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시흥시 관내에서는 미래 꿈나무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자, 아주 실력 있는.
옥구공원과 비둘기공원에서는 시흥시 가족여성과가 주관한 제90회 어린이날 기념행사가 다채롭게 펼쳐졌으며, 시흥시 정왕어린이 도서관에서도 지역민과 어린이들을 위한 전통놀이 및 옛날 간식 체험 등이 엄마 어렸을 적에라는 주제와 함께 열렸습니다. 제90회 시흥시 어린이날 기념행사에서는 바바 페스티벌이라는 주제로 은행동 비둘기공원에서, 팡팡 페스티벌이라는 주제로 정왕동 옥구공원에서 아침 10시 30분부터 오후 5시까지 각종 공연 및 전시회, 체험마당, 신나는 놀이체험, 그림 그리기와 글짓기, 사물놀이 및 비보이 공연까지 풍부한 볼거리와 먹을거리, 체험회장을 마련하여 부모와 어린이가 함께 행복한 어린이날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체험 부스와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놀거리를 가지고 즐겁고 행복한 시흥의 어린이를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손자들을 데리고 나와보니까 너무 날씨도 상쾌하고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사람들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고 날씨도 너무 좋고 밖에서 점심 먹는 이 기분도 너무 좋고요. 가족들이랑 다들 한 번씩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체험도 하고 재밌고 좋고.